안녕하세요. 경기 광주 고향인 달팽이 집찾기 김소장입니다. 신축 분양과 좋은주택 부동산을 동시에 운영하는 대표 공인중개사이기도 합니다. 신축과 비교해서 준신축도 함께 투어해드리고요. 혹시 구빌라나 타운하우스, 전원주택 등 매매전세 월세 놓으실 분들 전화주시면 무료 촬영 광고해드립니다. 오늘은 분당과 자차 약 십오 분 거리에 있는 오포 신현리에 있는 소형 단독주택을 소개합니다. 신축이고요. 총 사 개 층으로 이루어졌습니다. 지하 필로티 주차장 한 대를 세우고요. 앞에 하나 더 두 대 가능합니다. 지층부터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지층에는 계단 및 창고와 대형 멀티룸이 있고요. 신발장이 있습니다. 이것을 방으로 사용하셔도 될 것 같고요. 이 멀티룸을 다 통틀어서 방 네 개를 사용합니다. 대지 면적은 삼십육 점 육 평, 일 층, 이 층, 삼 층, 칠 층 연면적은 사십 점 삼 평을 사용하고요. 테라스가 일 층에 작은 것 하나, 사 층 탑층에 큰 게 두 개가 있습니다. 자, 일 층부터 보여드리겠고요. 일 층에는 거실과 주방, 화장실 하나, 작은 테라스로 연, 그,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거실에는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고요. 층별로 그렇게 바닥 면적이 큰 집은 아닙니다. 참고해 주시기 바라고요. 일 층에 있는 세탁실입니다. 세탁기와 건조기 위로 세팅 가능하고요. 바닥은 헤링본 스타일의 강마루를 설치했고요. 주방에는 냉장고 두 개짜리 마련되어 있고요. 광파 오븐과 인덕션을 사용합니다. 사 인용 식탁, 육 인용 식탁을 넣어도 충분한 주방 겸 다이닝 룸 모습입니다. 주방 옆으로 작은 테라스가 있습니다. 이것을 개조를 하셔서 화단으로 꾸미셔도 좋을 것 같고요. 사 층 탑층에 테라스가 두 개가 또 별도로 있기 때문에 이것은 화단이나 아니면은 야외 썬룸을 설치를 해서 공간 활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 층 화장실입니다. 일 층 화장실에는 간단하게 용변기와 수전만 있습니다. 스프레이 건이 있어서 화장실 청소하는데 필요한 도움이 될 것 같고요.
일 층을 지나 이 층으로 올라갑니다. 이 층에는 안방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 층 가족실을 기준으로 우측에 안방 모습입니다. 약간 한쪽 부분이 각이 져 있는 것 참고하시고요. 시스템 에어컨, 간접 조명, 엘이디 등 설치되어 있습니다. 삼면으로 창호가 나 있어서 환기 또는 잘 될 것 같고요. 월패도 설치가 되어 있어서 일 층으로 안 내려가셔도 됩니다. 반대편으로 안방 드레스룸이 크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 층을 전체적으로 안방으로 쓰기 때문에 침대를 놓으시고요. 화장대 넓게 드레스룸 사용 가능하고요. 일 층 가족실 한쪽에는 건식 수전과 욕조가 설치된 화장실이 있습니다. 이 층은 전체적으로 안방으로 사용하는 공간입니다. 단독주택인데요. 마당이 크지 않은 지분이 작은 단독주택 참고하시고요. 한 층의 바닥 평수가 그리 크진 않습니다. 자, 삼 층입니다. 삼 층도 구조는 이 층과 똑같습니다. 대신 반대편에 있는 방에는 드레스룸을 꾸며드렸는데요. 삼 층에 반대편의 방에는 드레스룸은 꾸며져 있진 않습니다. 원하시면은 이곳을 뭐 안방으로 쓰셔도 되고요. 드레스룸으로 쓰셔도 되고 사무공간, 작업공간, 홈오피스로 사용하시기에 아주 좋은 그런 집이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정원이 크게 필요 없는 분들 대신 층간소음, 옆집과의 측간소음 이런 분들을 피하기 위해서 단독주택을 원하시는 분들께 강력 추천드립니다. 자녀 세대 딱 한 세대 나왔습니다. 오억 이천이고요. 삼 층의 화장실은 욕조는 없는 대신 샤워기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마지막 사 층으로 이동을 합니다. 사 층에는 테라스로만 이루어져 있고요. 계단 올라오면은 좌우측으로 넓은 오픈 테라스가 두 군데가 있습니다. 썬룸을 설치하셔서 야외 공간으로 활용하시면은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경기도 광주시 오포 신현 삼리에 있는 해약세대 단독주택, 정원이 없는 테라스로만 이루어져 있는 그런 현장을 소개해드렸습니다. 구독 신청과